먼저 자원이 희소하다라는 거예요. 자원이 희소하다. 그래서 욕구 자원인데 희소하다라는 것은 우리가 자원이라는 것은 우리에게 유용한 모든 것이야. 여러분들에게 가장 필요한 자원은 뭐예요? 나에게도 가장 필요한 거. 시간이야, 시간. 시간이 우리가 무한정 있지 않잖아요. 그래서 그런 것도 뭐 시간 돈 주고 살 수는 없지만 그냥 예시를 든다면 우리가 희소하다고 느끼는 것은 무엇이어야 된다? 네, 상대량이라는 거예요. 상대량. 그래서 상대량이라는 것은 지금과 나중과 달라질 수 있다는 거죠. 즉 인간의 욕구가 그때그때 달라질 수 있으니까 상대량이라는 것은 자원의 희소성이 가변적일 수 있다라는 것을 우리가 전제 조건으로 깔고 있는 것이다 라는 겁니다.